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제가 두서없이 오늘 촬영 갑자기 하게 됐는데 뭐 간단하게 끝날 줄 알고 제가 오늘 촬영을 시작 안 했는데 막상 오늘 현장 와 답사를 하니 요거는 꼭 해야 되는 이유가 PB 온수 배관, 이거는 벽 속으로 나가서 아래로 또 내려가 꺾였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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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였습니다. 그게 좀 중요한 포인트인데 벽 속의 공간에서 하자가 생기는 것이면 별거 아닌데 만약에 내려가게 되면 방수층이라든가 모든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발생합니다. 웬만하면은 바닥까지 안 파고 벽 속에서 해결하겠습니다. 제가 누굽니까? 대한민국 넘버원 박균호가 오늘 낱낱이 누수의 범위를 잡아서 수갑체가 이래 주문 이어가 되겠죠. 잘 아시겠죠? 제가 항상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자, 제가 혼자 촬영하고 혼자 이야기하니까 좀 이래 어설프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여기 온수배관입니다. 온수배관. 요거는 내가 서비스에 놨습니다. 왜냐하면 옛날 구형은 기계가 안 물려요. 그래서 서비스. 그래서 여기 온수배관은 PB인데 벽 속을 요래 내려와서 요래 와가 또 꺾여 가지고 또 요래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이 속에 이상이 있으면 참 좋겠지요. 집주인도 그렇고 뭐 저는 뭐 1만 원 돈 많이 받으면 되지만 그래도 그렇게는 하기 싫어요. 왜냐하면은 기술자 예술가는 키포인트만 잡아서 끝내야 되겠죠. 돈 많이 받고 이런 거는 장난하기 싫습니다. 지금 현재 조금 세탁기를 조금 이렇게 주스냈습니다. 이 부분에 지금 온수 라인인데 15A인데 요 PB 요 피스 풀 거예요. 풀어서 좀 확인하고 파야 되겠죠. 이 속에 좀 발라서요.
이 부분에 캡인데 레몬 같이 쳤기 때문에 이게 파기 힘들어요. 여기에 요거 딱 끼면은 아마 소켓 부분이 보일 거예요. 요 부분 제일 싶은데 풀어서 압을 이어서 새나 새나 확인해야 되겠죠. 더 그게 명확하겠죠. 요걸 빼내고 요걸 압을 이으면은 여기 새는 것이면은 별 문제인데 안에서 새가 이 파이프가 나오는 것이만 장난 아닌데요. 또 이건 난코스가 아닌가 모르겠네. 만났다 하면 이 칸이 와 돌다 하면 안 되겠어요. 나빠 원인데 뭐 아무나 이렇게 하나. <laughs> 박수는 힘든 게 없겠죠. 한번 해봅시다. 아, 안 풀려. 아, 박균호 힘듭니다. 조금 내가 다 연결해서 조립해가 해야 되죠.
사장님, 한번 보실래요? 좀 현재 그 손상 입었는가 아까 뭐 염색 이거 많이 잘랐어요.
네.
혹시나 또 뭐 누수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힘들게 내가 뭐 기술권 노려온 걸 해가지고 좀 하자 있는 걸 제가 잘라내고요. 압을 걸었어요, 정상하게.
예.
살펴내가 시간 딱 적을게요. 요 계기에 밑에요.
아, 예.
살펴기 해가지고 내가 한 15분 있다가 앞 떨어지면 안 떨어지면 마무리하고 떨어지면 또 딴 데 찾아봐야 돼요.
예, 예.
고래 진행하겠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사람 확실하지, 그죠?
예.
소리 안 나는 걸 새는 게 없다. 그렇지만은 더 정밀하기 위해서는 그 그래픽 딱 길어가지고 시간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고래 사장님 진행하겠습니다. 사장님 지금 공기압을 거니까 지금 변화가 없지요, 그죠?
예, 없네요.
없고 만약에 변화가 있는 것은 0으로 싹 미세하게 움직입니다.
예. 예, 예.
피 소리 나죠, 공기 빠지는 소리, 그죠?
예, 그러면서 많이, 많이 낮아졌죠.
그런 소리도 없고 살펴를 끔을 딱 꺼서 그 시간을 딱 적어놨거든요, 이렇게, 그지?
예, 예.
그래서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 사장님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대한민국 넘버원 보이시죠? 그래서 누수는 넘버원이 해결을 합니다. 땅속에 다양하게 있지만 현재 오늘 내용은 처음에는 여기 소리가 났는데 배관이 위로 올라서 동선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뭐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배관은 처음 봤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아파트는 십몇 년 된 아파트는 수도 분배기에 있습니다. 잘라서 땡기가 딱 땡기고 쪼리만 끝인데 이런 경우는 좀 드문 현상인데 요 나름대로 요 배관은 또 좋은 점이 많겠죠. 그거보다는 고얀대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뭐 잘못됐다 할 수는 없습니다. 이 배관은. 자, 마무리 다 했습니다. 마무리 다 하고 다음 현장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